오, 진짜 맛있다. 콩셰프 레스토랑 최고!
사랑아 놀자. 우리 친구들 안녕. 언니 오빠들도 안녕. 동생들도 안녕. 사랑이도 안녕. 자, 오늘도 사랑이와 함께 재밌게 한번 놀아볼 거예요. 그쵸?
네!
사랑아, 오늘은 어떤 걸 갖고 아빠랑 놀아볼 거죠?
KONGSUNI 레스토랑!
오, 오늘은요, 사랑이와 함께 순서대로 착착 콩셰프 레스토랑을 가지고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사랑이가 맛있게 요리를 해줘야 돼요. 다시 자신 있어요?
네, 제가 요리사니까요.
정말요?
네.
다 만들 수가 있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 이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사랑이가 구성품을 소개해주세요.
네. 네. 재료들이 들어가 있고요. 레시피가 들어가 있고요. 양념통이 들어가 있고요. 도구들이 들어가 있고요. 튀김망이랑 냄비가 들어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KONGSUNI 레스토랑이 들어가 있고요. 지금부터 요리해볼게요. 와!
와! 이게 바로 콩셰프 레스토랑인데요. 이쪽이 가게 밖이고요. 가게 안을 소개해드릴게요. 짜자자잔 돌리면요, 가게 안이에요. 와, 가게 안에 우리 콩 셰프가 요리하는 곳인데요. 여러 가지가 다 준비가 돼 있고요. 먼저 전원을 키면 인사를 할 것 같은데 한번 전원을 한번 켜볼까요, 사랑아?
네.
네, 켜주세요.
어서오세요. KONGSUNI 레스토랑.
와, KONGSUNI 레스토랑 인사했죠. 그리고요, 이렇게 레시피가 있어요. 어렵지 않아요. 레시피를요, 이 위에 꽂으면요, 어떻게 되느냐. 와, 요리 방법을 다 가르쳐줘요. 딱 꽂고.
바비큐 꼬치구이.
와, 바베큐 꼬치구이 들었죠? 1번 누르면,
이제 구울 재료를 꼬치에 꽂아요.
그리고 2번,
이제 구울 재료를 그릴 위에 올려요.
3번.
이제 소금 착착, 후추 톡톡.
오호! 그럼 완성이에요. 이렇게 안내도 해주고 있어요. 그치요?
네.
자, 첫 번째 요리는 뭐죠?
바비큐 꼬치구이!
바베큐 꼬치구이 만들어주세요.
네! 손님 어서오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네.
여기가 그렇게 요리를 잘한다면서요.
네.
꼬치구이를 그렇게 잘한다면서요.
소식 들었어요?
그럼요, 소식 들었습니다. 맛있게 해줄 수 있나요?
네.
자, 그럼 김 셰프 꼬치구이를 해주세요.
네. 네, 알았습니다. 좀만 기다려주세요.
네, 먼저 새우를 꽂고요. 그 다음에 와, 소세지를 꽂고요. 그 다음에 이건 뭐예요?
고기예요.
고기를 꽂고 꼬치구이입니다. 우와, 소리가 지글지글 잘 나네요. 와, 지글지글지글지글.
저기 있는 접시 좀 주세요.
네, 접시 제가 드릴게요. 와, 안 타나요? 이거 타지 않게 잘해주세요. 네, 소금하고 깨. 와, 와, 아우, 정말 맛있겠네요. 네.
아, 네.
오, 예,
완성!
아, 완성됐군요. 잘 먹겠습니다.
네.
이야, 사랑이가 만들어진 꼬치구이입니다. 한번 제가 먹어볼게요. 와, 맛있겠다.
얼마나 맛있...
꼬치구이 너무너무 맛있네요. 잘 먹었습니다.
네.
예.
오늘 왜 이렇게 손님들이 안 오지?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야, 우리 이 콩순이네 레스토랑 옆에 있는 우리 김 셰프네 레스토랑이 그렇게 맛있다면서요, 또?
<laughs> 네.
오늘의 요리 뭡니까?
아주 맛있어요.
어? 오늘의 요리 이거예요?
네. 모듬 튀김.
아유, 그러면 이 모듬튀김 요리는 어떻게 하나요?
네. 첫째, 튀길 재료에 튀김옷을 입혀요.
튀김옷을 입히고요. 두 번째,
둘째, 튀김기에 넣고 튀겨요.
튀김기에 넣고 튀기고요.
셋째, 접시에 플레이팅해요.
쉽네, 쉽네. 빨리 만들어주세요.
알았어요.
모든 튀김!
예.
모든 튀김 잘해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모든 튀김 요리 좀 해주세요.
네.
야, 튀김기를 놓고요.
문을 열고.
먼저 튀겨야겠죠. 야, 이 새우에다가 밀가루를 얹히고요. 돈가스도 올라가나요? 아이고, 다. <laughs> 아니, 모든 걸 다 넣으세요? 아이고, 튀김 소리가 너무 좋아요.
됐어요.
네.
자,
계란도 튀겼고요. 네, 상추도 튀겼고요. 모두 튀기는 요리인가 봐요. <laughs> 자, 요리가 다 됐나요? 나왔나요?
맛있는 요리가 완성됐어요.
아이고, 완성됐네요. 아, 볼까요? 자, 아이고, 감사합니다. 와, 맛있겠네요. 보여드릴게요. <laughs> 모든 튀김. 진짜 모두 다 튀겼어요. 먹어볼까요? 새우튀김도 엄냠냠냠냠냠 먹어보고요. 와, 돈가스도 암냠냠냠냠냠 먹어보고요. 아우, 야, 다 먹었습니다.
맛있어요?
아우, 너무 맛있는데요.
네.
와, 잘 먹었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손님.
네, 가겠습니다.
네. 오늘 왜 이렇게 손님들이 안 오지?
아우, 저 왔어요 또. 아니, 사랑이네 레스토랑은 그렇게 음식이 맛있다고 소문이 나서 또 왔는데요.
네.
아유, 반가워요. 이 콩셰프 레스토랑이 그렇게 유명해요.
<laughs> 네.
사랑이네도 너무너무 유명하고.
오늘은 샌드위치 만들어 드릴 겁니다.
오늘의 요리는 샌드위치입니까? 그러면 꽂아봐야죠. 샌드위치 요리 과연 어떻게 만드는지 알아볼까요?
샌드위치.
샌드위치 순서가 어떻게 됩니까?
네, 1번. 재료를 골라 그릴에 구워요.
그릴에 구워야 되고요. 두 번째,
둘째, 빵을 펼쳐 구운 패티를 올려요.
아, 올리고요.
세 번째.
세 번째.
채소를 섞고 다른 빵으로 덮어요.
<laughs> 어렵지 않네요. 자, 그럼 첫 번째는요, 그릴에 구워야 된대요.
네.
그릴에 구우려면요, 뭐 양파 올리고요.
양파,
그 다음에 고기 올리고요.
고기, 랑
하나 뭐? 아, 빵을 또 올려서 지글지글 지글지글. 오, 소리 들리죠? 지글지글지글. 와, 타요, 또, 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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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요. 타요, 타요.
이제 타겠다, 타겠다.
타요, 타요, 타요.
뒤집어.
아, 뒤집어주세요. 뒤집어, 잘 뒤집어보세요. 어우. 자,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워. 그럼 샌드위치를요, 만들어 주셔야죠. 올려주세요. 어이구, 맛있겠다. 야, 이걸 다 만드셨어요.
이게.
자, 빨리 주세요. 자, 어휴, 이야. 완성됐네요. 자, 어이구, 완성. 이야.
어때요?
너무 맛있는데요?
네. 다 해줘.
아우, 야, 아니, 이렇게 사랑의 레스토랑은 이렇게 음식을 잘해요.
KONGSUNI가 저희 엄마예요.
아, <laughs> 그래요? 이야, 이 콩셰프 레스토랑이 그러면 엄마 거네.
네, 엄마 빌려주셨어요.
우와. <laughs> 자, 너무너무 재밌게 사랑이랑 놀아봤는데 오늘 어땠어요, 사랑아?
재밌었어요!
아빠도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네!
사랑아, 우리 앞에 보고 인사해주세요.
언니 오빠들이랑 친구들이랑 동생들도 완전 맛있게 너무 재밌어요.
요리 꼭 해보세요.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재밌는 시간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너무 맛있다!